오늘은 강한 바람이 불면서 선선한 기운이 감돌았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다소 쌀쌀하겠지만 낮부터 다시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전주의 아침 기온 십사 도가 예상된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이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육 도가량 높겠고 주말에는 삼십 도 안팎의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지만 오존 농도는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볕이 뜨거운 낮 시간대 오랜 시간 외출은 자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정읍과 고창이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 한낮에는 정읍이 이십육 도, 고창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순창과 남원이 구 도에서 시작해 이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하늘이 이어지는 가운데 삼십 도 안팎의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